네, 안녕하세요. 잉크샌즈예요. 다시 민트데이즈예요. 응? 아, 사실 저는 그냥 잉크샌즈입니다. 그냥 시작할게요. 야, 이거 오류 때. 아, 오류. 아까 그, 왜 제가 이백 계단에 올라가냐면, 예, 이미 얻어서입니다. 아, 그냥 여기에서 떨어지고, 그냥 보상이나 받겠습니다. 예. 이거 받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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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또, 아, 이거, 이거는 예전에는 뭐 하나 썼는데, 이건 또 뭐야? 대체 뭔데? 지금 이걸로 하고 있는데, 이거 흰머리가 없어가지고, 어쩔 수 없게 이, 이렇게 됐어요. 예, 일단 이걸로 갈아입었는데, 표정을 교체해야 되거든요. 갑시다. 아! 아, 왜 여기서 떨어지냐? 어? 어, 이거 번, 번역해주세요. 제발 거짓말 안 치고. 아직은 그 얼굴 공개는 지금까지는 못할 것 같아요. 이렇게 목소리 공개만 한 상태라서. 근데 이거 한번 해볼까 싶어요. 근데 이거 손 모양도 있는 거 보니 재밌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냥 넘겨버리고 그냥 그리고 아까 이 오류 발견. 으, 화난다. 화나. 수시간대 폐 가버리 도전해야 되는데 사백 가면 엘리베이터 얻을 수 있다 그랬거든요. 근데 코인도 있어야 돼요. 뭐 하겠습니다. 그냥.
아, 어이구, 오픈됐어. 근데, 음, 어디 보자. 어디 보자. 어, 전려지주 유리계단 모드 이거 있거든요. 아, 근데, 근데, 좀 더 떨어져도 괜찮아요. 무한 재도전이 되니까. 근데, 어느 계산은 또 뭐가 있다 그랬거든요? 뭐 펫 레벨? 암컷이었어? 아, 나. 자, 그거는 사겠습니다. 원료나 사죠. 이건 또 뭐야, 이건 또? 이, 자, 그냥 스킵해버리는 그런 치, 이거, 예, 그러면은 이거하고 맞출게요. 제가 이게 타자가 빨라요. 그래서 키보드 소리가 이렇게 나는 겁니다. 또! 아, 너무 빠르잖아? 아, 이쪽에서 왜 또, 그냥, 아! 자, 그럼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인파! 인파!